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교육 방송이죠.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9월 4일 목요일 4시 5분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이고요. 캘리포니아 1시 5분. 지금 한국은 9월 5일 금요일이네요. Thank God it's Friday. 새벽 5시 5분입니다. 자, 오늘 뉴욕 날씨 좋았습니다. 76도였고요. 한 24도 정도 됐는데 날씨가 그냥 가을 날씨처럼 하늘이 파랗고 구름도 끼고 <coughs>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자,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바람도 불고 자, 주식시장도 잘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다우가 45,621.29로 0.77% 이제 상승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자, S&P 500은 6,502.08로 0.83%나 상승을 했습니다. 자, 오전에 좀 변동성이 있더니 거의 최고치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난번 8월 28일 날 6,502를 찍은 이후로 자, 한 이틀간 좀 떨어지더니 다시 이제 최고치까지 다시 올라온 그런 상황이고요. 나스닥도 21,707.69로 0.98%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아, 굉장히 많이 올랐죠. 자, 러셀 2000도 2375.40으로 1.08%나 상승을 했고요. 자, 이렇게 4대 지수가 다 올라왔고요. 변동성이 15.56으로 4.83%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20까지 올라갔던 화요일날 이 변동성 지수가 15.56까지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면 공포감이 많이 없는 그런 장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좋았던 이유는 자, 어제 JOLTS 구인에 이어서 오늘도 비농업 부분 고용이 ADP 고용이죠. 사기업 쪽의 고용이 10만 6천에서 6만 5천으로 예상을 했는데 5만 4천으로 확 줄었습니다. 그래서 고용시장이 확실히 둔화되는 모습을 자, 보여주고 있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고용자 회사에서든 정부에서든 고용을 많이 줄여나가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비스 쪽만 여름 동안에 좀 구인이 좀 늘었고요. 나머지들은 조금 줄어든 그런 상황이죠. 예, 지금 보시면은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22만 9천에서 23만 예상했는데 23만 7천으로 늘어났습니다. 물론 이제 계속해서 청구하는 사람은 194만 4천에서 194만으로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은 실업수당을 청구한 사람이든 어제 구인이든 ADP 고용이든 전반적으로 줄어드는 노동시장이 약간은 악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연준이 9월 달에는 확실하게 이제 금리를 내릴 거다. 자, 이런 좀 확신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ISM 서비스 PMI가 50.1에서 52로 경기가 확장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지만 ISM의 이제 고용이죠. 이게 46.4에서 46.5로 조금만 늘어난 그런 상황이고 여전히 자, 노동 서비스 고용도 약간 위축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물가는 69.9에서 69.2로 조금 떨어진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9월 달에는 확실하게 금리를 99.4% 거의 100%에 가깝죠. 자, 이렇게 금리를 내릴 거로 지금 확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10월 달도 3.75에서 4%로 55.3%의 확률로 두 번은 내리지 않겠냐. 물론 10월 달은 가봐야 알긴 하겠지만은, 자, 10월, 12월까지도 이제 3.5에서 3.75로 세 번 내린다가 48.4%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자, 말을 하듯이, 자, 9월에도 내리고 이제 여러 번 그 이후에도 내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침체 신호가 자, 나오고 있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채권금리가 굉장히 안정이 됐죠. 그동안 연준의 독립성 문제 때문에 30년물 금리가 5%대까지 올라갔는데 오늘은 더 떨어져서 4.85로 3bp 떨어졌고요. 0.67%, 10년물도 4.16으로 4bp 떨어지고 1.09% 떨어졌습니다. 2년물도 3.58로 자, 2bp 떨어져서 0.66% 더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전반적으로 금리가 자, 안정되고 떨어지면서 채권 가격도 오르고 주식도 오르고요. 달러마저 98.16으로 0.18% 자, 올랐습니다. 이제 서비스 경기는 이제 좋은 그런 상황이죠. 노동 시장은 좀 악화되더라도. 자, 그래서 달러도 올라가고 유로화라든지 엔화 대비해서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금값이 이제 불안해서 금을 많이 자, 수요를 하다가 금값이 3,605불로 좀 떨어졌죠. 0.82%. 자, 기름값도 66불로 좀 떨어지고, 자, 이러면서 금이 좀 강세를, 아니 달러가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달러, 채권, 주식 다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연준의 독립 문제는 계속해서 이제 불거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새로운 연준 위원을 도널드 트럼프가 지금 새롭게 추천을 해서 지금 상원에서 지금 인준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요게 이제 국가 경제 보좌관으로 있던 사람을, 자, 요분이죠. 지금 새롭게 트럼프가 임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스테판 미란이라는 사람인데, 그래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이게 지금 국가 백악관에서 일하는 사람이 어떻게 연준에서 같이 일을 하냐. 그래서 연준의 독립성 문제가 문제가 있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분은 예, 백악관 쪽은 예, 쉬겠다. 예, 월급 안 받고 쉬겠다. 자, 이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공식적으로 법무부에서는 결국 이제 소환장을 발급을 해가지고 자, 연준위원 리사 쿡에 대한 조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mortgage fraud, 모기지 신청 과정 가운데 뭐 잘못된 정보가 있는지 지금 조사가 들어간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연준을 장악하려는 그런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자, 오늘 경기가 자, 노동 경기가 안 좋아서 채권금리는 안정적으로 움직인 그런 상황이고요. 더 중요한 거는 내일 나오는 비농업 부문 고용이 이제 중요한 상황인데, 자, 비농업 부문 고용이 7만 3천에서 7만 5천으로 10만 밑으로 아직까지 나올 걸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노동지표 3개를 보면은 네, 내일도 좀 낮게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자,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coughs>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4.2에서 4.3으로 좀 올라갈 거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뭐 침체가 왔다. 자, 그렇게 말을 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죠. 이제 소프트 랜딩으로 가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내일 지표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오늘 주식시장이 잘 올라갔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36%의 이제 survey를 돌려봤는데, 36%가 risk off 좀 떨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35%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 오히려 올라간다는 사람이 29% 정도 되죠. 네, 그래서 한 64%가 올라가거나 뭐 크게 주식시장에 영향이 안 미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오늘은 주식시장이 잘 올라온 그런 상황이고요. 예, 방금 얘기 드렸듯이 7만 5천 정도의 4.3% 지금 예상을 하고 자, 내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노동지표 ADP 나온 거 5만 4천밖에 안 나왔다. 자, 이렇게 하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자, 확률이 많이 올라간 상황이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주식시장은 전반적으로 다 좋았습니다. 반 이상이 오늘도 올라갔고요. 3,861개 종목이 올라갔고요. 2,481개 종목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자, 종목이 잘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요. 떨어진 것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자, 보시면 오늘 아마존이 또 자, 오늘 아마존이 주식시장 끌어올렸죠. 4.24%나 올랐습니다. 예, 아마존의 젯블루죠. 인터넷 서비스가 지금 젯블루 비행기에 이제 쓰인다. 자, 그리고 블루 오리진 자, 인터넷이 자, 젯블루에 쓰인다. 자, 요런 발표가 나오면서 아마존이 4.24%나 올라갔고요. 자, 메타라든지 테슬라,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브로드컴 오늘 실적 발표 있죠. 네, 한 7분 정도 있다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요거까지 다 올라간 상황이고, 은행주들, 그 다음에 제약주들 일부, 예, 그 다음에 자, 산업재나 필수 소비재, 뭐 그 다음에 임의 소비재까지, 넷플릭스, 디즈니까지 다 잘 올라간 자, 그런 하루였습니다.
CNN의 Fear and Greed Index 51이죠. 네, 그래서 지금 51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딱 중간까지 오래간만에 떨어졌습니다. 이제 살만한 주식들이 조금 보였는데요. 자, 사냥을 잘 조금씩 자 하시고 있길 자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섹터별로 보시면은요, 네, 경기가 조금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자동차들이 조금 오전에는 안 좋았는데 그래도 자, 오늘 테슬라가 1.33% 반등했고요. GM하고 포드도 조금 반등을 해줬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우버라든지 자, 중국 차들이라든지 루시드, 리비안은 오늘 조금 많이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자, 테슬라는 그래도 자, 올라가는 이유가 자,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옵티머스도 이제 곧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자, 오늘 트럼프 행정부에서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어떤 규칙을 조금 완화시키려는 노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또 앞에 이렇게 windshield죠. 예, 와이퍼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게 사실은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이 안 탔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거를 떼는 거를 허락을 해줬다 이렇게 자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자, windshield가 없죠. 네, 사람은 비가 오면 이걸 닦아야 되는데 자율주행 차량에 또 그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완화해줬다 이런 좋은 소식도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텍사스 쪽에서는 요 차를 자, 이 passenger 쪽에 보조석에 사람이 타서 자, 위험한 일이 있으면 멈췄는데 이제는 이제 텍사스 의회라든지 법으로 아니면 캘리포니아 법으로 사람이 여기 타게끔 해서 여기 있던 사람이 운전석으로 옮겨갔다고 합니다. 이건 법률 때문에 그렇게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가지고 일단은 사람을 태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드디어 이제 테슬라 로보택시가 일반인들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텍사스로 가셔서 애플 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 앱을 다운받아 가지고 이제는 텍사스에 가서 오스틴에 가셔서 택시를 탈 수 있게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테슬라 모델 YL이 이제 사람들한테 자, 배달이 되기 시작했죠, 중국에서. 자, 요게 벌써 자, 10,000대, 예. 중국에서 하루에 10,000대씩 주문이 들어오고 있다. 자, 이렇게 자, 발표가 났습니다. 이런 것들도 테슬라 분위기 좋게 만들어줬고요. 네 번째는 테슬라의 파워월이 벌써 자, 100만 대나 팔렸다. 자, 이렇게 또 발표가 났습니다. 자, 파워월도 잘 하고 있고요. 에너지 쪽에서도 열심히 잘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테슬라의 공매도가 61.77%로 다크풀에서 좀 많이 껴 있었죠. 자, 그래서 오늘 공매도가 힘이 없어서 그랬는지 예, 테슬라 잘 올랐습니다. 338불까지 1.33% 자, 반등을 했고요. 자, 어제 340불 넘어가니까 공매도들이 많이 들어왔던 거죠. 자, 오늘도 잘 버텨낸 그런 상황이고요. 자, 반도체 쪽은 오늘 좀 잘한 예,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적정 주가 밑에 있었는데 오늘 4%, 자, ARM도 3% 올랐고요. 마블 테크놀로지 다시 2.87% 반등을 했습니다. 인텔도 좀 오르고요. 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도 다시 양전을 해서 0.61% 상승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1.03% 자, 끌어올렸고요. SMH도 1.20% 자, 상승을 했습니다. 실적 발표 방금 이제 나오는 자, 브로드컴이 1.23% 정도 더 올랐고요. 자, 그래서 지금 반도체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오늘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인데 이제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1.44%가 아직 장 끝나고 조금 더 올라가는데 나왔네요. 네, 그래서 자, 브로드컴의 실적이 1불 69가 나와서 3센트 더 잘 나왔고요. 자, 매출이 159억 달러가 나와서 1억 3천만 달러 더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상보다 예, 매출이 지금 22%가 더 늘었네요. 그러면서 주가가 1.44% 반등을 자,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자, EBITDA도 이제 107억 달러 정도 이제 나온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현금도 지금 71억 달러 정도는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배당도 59센트 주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전망 자체를 174억 달러 정도, 예상인 170억보다 좀 높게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잘 나왔네요. 예, 그래서 일단은 예, 주가가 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긴 하는데 잘 방어를 자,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실적은 잘 나왔습니다. 네, 좀 더 자세한 거는 자료실에 일단은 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렇게 방금 전에 얘기 드린 것처럼 자, 매출 159억 달러 자, 나왔다 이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조금 더 구체적인 거는 이제 예, 뭐 특별한 건 더 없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은 custom AI accelerator를 팔죠. 네트워킹 VM웨어도 이제 파는데 일단은 인공지능 관련된 매출이 63%나 더 늘어서 52억 달러가 더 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4분기에는 62억 달러로 52억 달러보다 더 늘어날 거다, 인공지능 쪽에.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예, 매출 전체는 예, 160억대 160억 달러로 22%나 더 증가했다. 자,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순수익이라든지 이런 것들 조금 증가한 예, 그런 모습을 더 보여주죠. 22억 달러 정도 순수익이 더 늘어났고요. 자, 주당순이익도 45센트가 더 잘 늘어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반적으로 잘 나왔고요. 네, 주가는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룰루레몬이 13%가 자, 주가가 떨어지네. 실적이 룰루레몬도 이제 나오는데 지금 13% 정도 지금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주당 EPS는 3불 10이 나와서 25센트가 더 잘 나왔는데 매출이 25억 달러 나면서 4천만 달러를 미스를 했는데 많이 미스는 안 했죠. 거의 비슷하게 나왔는데 작년보다 6.8% 자, 올려놨습니다. 자, 예상보다는 좀 적게 나오긴 했는데 워낙에 높여놨죠. 자, 매출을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자, 지금 일단은 주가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 3분기 전망을 이번에 내놨네요. 자, 매출이 24억에서 25억 달러 정도, 자, 3에서 4% 더 증가할 거다 이렇게 자, 얘기를 했고요. 자, 그래서 자, 매출 자체가 108억에서 110억 달러 정도 더 늘어날 거로 2025년에 자, 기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에서 4% 정도 더 증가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그래서 지금 25억 달러로 거의 미스를 안 했는데, 지금 4천만 달러 미스해가지고 자, 일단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13% 정도 지금 빠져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오늘 그거 외에 반도체 쪽에서는 지금 엔비디아가 자, 허니웰의 칸티미넘에 이제 투자를 한다. 자, 이런 발표가 나면서 자, 오늘 양자 컴퓨터들이 조금 잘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요. 자, 특히 아이온큐랑 자, 리게티 같은 거 좀 올라갔죠. 자, 엔비디아도 공매도가 46% 정도 껴 있었는데 자, 조금 증가하고 있는데 자, 오늘 잘 양전해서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top 10 안에 빅 테크 안에 들어가는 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자, 애플 다 올라갔고요. 구글, 아마존이 오늘 좀 많이 올라가면서 2.5조 달러까지 시총이 늘어났습니다. 자, 메타 1.8조 달러, 브로드컴 1.4조 달러, 네, TSMC, 테슬라 지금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잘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네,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아마존은 인터넷 서비스를 이제 블루 오리진을 통해서 젯블루에 또 지금 제공한다 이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자, 아무튼 자, 인터넷을 스타링크에 이어서 아마존도 제공을 하네요. 자, 이것 때문에 많이 올라갔고요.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올라간 이유는 유럽 쪽의 벌금을 좀 피할 수 있게 되었다. 자, 그래서 여태까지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365하고 마이크로소프트 365 패키지를 같이 팔았는데 이제 나눠서 팔게끔 하면서 벌금을 좀 덜 맞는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세일즈포스가 전망을 조금 낮게 내놓으면서 주가가 좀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픈 AI는 새롭게 잡스 플랫폼을 또 내놓는다고 발표가 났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역할과 관련해 가지고 인공지능을 어느 정도 이제 알고 이제 직업을 구할 수 있게끔, 예, 이제 인공지능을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런 사람들에게 자, 자격증 certification 프로그램을 또 자, 운영하면서 자, 오픈 AI가 이제 Jobs 플랫폼, 자, 이런 것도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예, 자격증까지 이제 제공해주는 사회예요. 그래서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활용 시험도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실적 발표는 다 얘기 드렸고요. 자, 룰루레몬 실적 났는데 뭐 거의 잘 나왔는데 13% 빠졌고요. 자, 브로드컴도 조금 예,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거 외에는 뭐 더 특별한 예, 지금 예, 기사는 나오고 있지 자, 않은 상황입니다. 자, 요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AI 쪽에서는 오늘 리졸브 AI, 파가야, 비직스, 코핀, 예, 이런 거 사운드하운드, 아이온큐도 잘 올랐고요. QBT, 뭐 양자 컴퓨터들도 자, 오늘 잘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리게티도 오늘 올랐네요. 자, QBT에서도 오늘 잘 버텨서 많이 떨어지다가 다시 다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좀 많이 떨어진 게 세일즈폴스랑 스노우, 자, 요게 실적 안 나오면서 같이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자, 보시면 되겠고요. 뭐 오라클이라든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팔란티어도 오늘 양전을 했네요. 예, 잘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자, 쇼핑 쪽에 이제 전반적으로 오늘 좋았는데요. 자, 메이시 실적 잘 나오는 이후에 어제 20% 올랐는데 오늘 5.90% 더 상승을 했고, 룰루레몬은 실적 기대감으로 올라왔는데 다시 13%가 자, 확 빠집니다. 또 예, 어떻게 보면 매수 찬스가 또 자, 온 것 같고요. 자, 힘내시기 바라고요. 크록스 2.58% 더 올랐습니다. 오늘도. 자, 나이키도 올랐고요. 예, 식당 주식들도 조금 예, 반등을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은 예, 오늘 인투이티브 서지컬, 예, 이런 거, 예, 적정주가 근처죠. 일라이 릴리, UNH, 자, 이런 것들 자, 잘 버텼습니다. 잘 올라갔고요. <coughs> 예, 은행주들 오늘, 자, 금융주들, 예, 핀텍 쪽도 전반적으로 잘했고, 암호화폐는 예, 오늘 조금 예, 인기가 없었습니다. 비트코인 11만 불, 자, 리플은 2.79 좀 빠졌고, 자, 그 다음에 항공주들 중에서는 예, 록히드 마틴, 예, 뭐 전쟁 관련된 것만 좀 올랐고요. 나머지들은 조금 자, 하락을 했습니다. 예, 아무래도 그냥 경기가 조금 안 좋다, 뭐 이런 얘기 좀 나오니까 영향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 가정의 사랑 평강 넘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전 내일 아침 또 라방으로 찾아오도록 하고요. 자, 아들아 미국 주식 이렇게 하지 마라. 자, 꼭 읽어보시고요. 예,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 네, 가보겠습니다.